시작. 안녕하세요. 노희윤 격투기TV의 노희윤입니다. 저희 채널 주짓수 영상들을 보면은 여자랑 스파링해서 부럽다, 기술 걸려보고 싶다라는 댓글들이 좀 많은데 그게 진짜인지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김이 오빠 뭐해?
아, 꺼져.
왜 나 보고 맨날 욕해봐.
어?
야, 잠깐.
다시 다시 오빠. 이모라도 이렇게.
아!
잘못했어 안 했어?
<laughs> 잘못했어.
안 했어.
잠깐, 나 좀 자자 좀 더러워.
맛있는 거 사줄 거야 안 사줄 거야?
나 돈 없어. 나 좀 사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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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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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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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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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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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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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그래서 저도 잘 걸죠? 저 이제 이거 연습하려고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무슨 영상 찍은 건데?
이거요? 이거는 주짓수 댓글 영상을 보면은 여자랑 하면은 부럽다 라는 댓글 많아서 한번 진짜 부러운지 좋은지 그걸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나 싫어하지.
<laughs> 어떠셨나요?
자다가 본다.
아니, 좋은 것 같습니까? 안 좋은 것 같습니까?
나중에 직접 하시면 알겠지만 전혀 안 좋습니다. 안 좋고요. 아무 느낌도 없고요. 그러면 직접 한번 해보세요. 알 거예요. <laughs>
<laughs> 아니,
나의 생명을 위협하는 여자가 있어요. 이뻐요? <laughs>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아, 우리 희윤이 이쁘지?
그래, 이쁘지?
맞아, 이뻐.
자, 이상 노희윤 격투기TV의 노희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하면 나중에 올라오고.
<laughs>